자, 백삼십 페이지 유제 오 다시 이 번 풀이 한번 푸시러 갑시다. 자, x제곱 플러스 k의 a 빼기 삼의 x 플러스 이의 k 마이너스 a의 b는 영, 이. 자, k 값에 관계없이 자, x는 이를 근으로 가진다. 자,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k 값에 관계없이 밑줄 치고 여기다 밑줄을 치면 됩니다. 얘는 말 그대로 x에 이 대입해라. 당연히 했겠지, 문제 푼 사람들. 근데 이건 뭐냐면 k에 관한 항등식 풀어라는 뜻 아닌가? 그럼 이게 무슨 얘긴데? 몇 k 더하기 몇 는 영꼴로씩 정리해라는 뜻 아이가? 그래서 이거 영이다, 이거 영이다 풀어달라는 얘기입니다. 보다시피. 됐지? 여기까지 되나? 자, 이 넣습니다. 자, 사 플러스 자, 이 케이를 분배하지. 그러면 이 에이 케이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이 비 케이 마이너스 이 에이 비는 영인데 이게 k에 관한 항등식을 풀어라고. 그래서 k에 관련된 거 k로 묶어냅시다. 이 에이 빼기 육 플러스 이 비의 k 더하기 사 마이너스 이 에이 비는 영. 자, 몇 k 더하기 몇 꼴로 정리해라고 이렇게. 됐나? 자, 그러면 이거 영이고 이거 영이다가 k에 관한 항등식 푸는 거겠지. 계수 비교법이지 지금 하는 게. 자, 그러면 이 에이 빼기 육 플러스 이 비는 영. 이거 이로 약분 좀 시킬게. A 플러스 b고 약분시켜서 우변으로 넘길게. 삼 이라는 식 하나랑, 자, 그리고 얘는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비를 넘겨서 이 약분시킬게. A 곱하기 b는 이. 이렇게 식이 각각 두 개가 정리가 돼서 나옵니다. 이렇게 됐나? 자, 문제에서 지금 물어보는 게 뭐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물어봤네. 노골적으로 변형 공식 물어보는 거죠 지금. 그럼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비가 될 거고, 자, 구 빼기 사에서 오가 되겠지. 자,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됐나? 네가 질문한 거 아이가? 네가 질문한 거 아이가?
아, 맞아요.
어. 이해되나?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항등식이면.